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미 대선 후보 해리스가 게리 겐슬러 미 SEC 위원장을 대체할 두 명의 후보자를 검토할 계획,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마지막에 해리스가 하나의 승부수를 띄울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게리 겐슬러를 밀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에서는 게리 겐슬러를 밀어내는 그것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그리고 지금 리플 현재의 위치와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지난 흐름과 함께 비교해 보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리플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리플 가자. 자, 미 대선 후보 해리스가 게리 겐슬러 미 SEC 위원장을 대체할 두 명의 후보자를 검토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예전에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트럼프 암호화폐 관련해서 대통령이라 불리는 이 트럼프에 대해서 어떻게든지 해리스가 암호화폐 시장에 머리를 들어밀 것이다. 자, 그러면서 두 가지 썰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 썰을 말씀드릴 때 제일 첫 번째가 뭐였습니까? 바로 연설 중에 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이다. 왜? 그 전부터 바이든부터 계속적으로 민주당에서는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그렇게 긍정적이지 못했다. 자, 그런데 나중에 보고 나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면 선거 자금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여기에 있는 유권자들도 상당히 많더라. 이 유권자들과 이 선거 자금만 가지고 온다면 해리스 입장에서는 이번에 초선이 되고 재선이 될 때 이거 굉장히 큰 힘이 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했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연설 중에 바로 암호화폐 시장 들어간다고 하면은 부정적인 이미지가 지금까지 상당히 강했기 때문에 배척하려고 하는 그런 힘이 너무 강하다. 그러면 역효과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연설 중에 서서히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이다. 자, 이제까지 제가 지난 영상에서 계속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지금 그 연설의 강도가 상당히 강해지고 있다는 이런 기사들 여러분 보셨잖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였습니까? 게리 겐슬러 이거 밀어내겠다. 왜? 마지막에 암호화폐 시장에 정말 적이라고 하는 SEC와 지금 리플의 소송, 이 소송에 대한 것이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게리 겐슬러가 물러나게 된다면, 밀어내게 된다고 하면은 암호화폐 시장의 적이라고 생각하는 하나의 인물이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암호화폐 시장에 있는 표를 가지고 갈 수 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돈들이 그쪽으로 들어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자, 지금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해리스가 게리 겐슬러를 밀어내는 그런 모습을 그대로 보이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시나리오 정확히 맞아 들어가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제 영상을 계속적으로 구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 첫 번째, 두 번째, 야, 정말 맞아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솔로도 맞출 수 있나 하는 생각을 가지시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게리 겐슬러를 어떻게든지 밀어내는 그런 흐름을 분명히 보일 것이다. 그게 가장 큰 이벤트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게리 겐슬러 밀려날 것이다. 아니, 밀려나지 않을 것이다. 어떤 의견이 좋습니다. 자, 게리 겐슬러가 밀려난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XRP 레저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35,799개의 고유한 XRP 지갑이 움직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거 보면은 최근에 그 지갑의 움직임보다 지금의 지갑의 움직임이 상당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 자, 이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 전부터 이런 말씀 드렸었죠. 거래소의 물량이 계속적으로 바닥을 치고 있고 고래들의 지갑수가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으면서 이게 거래소에 있는 물량들이 전부 다 지갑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 자, 이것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고래들이 중장기적으로 투자하려고 하는 그런 모양새를 보이고 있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면 활성 주소와 새로운 지갑 생성이 모두 7개월 이상 보지 못했던 수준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뭐냐면 여러분들 제가 이런 말씀 드렸었죠. 비트코인 관련해서 3차 반감기 때 7개월 후에 본격적인 상승, 4배 상승을 보였다. 그리고 그때 리플 같은 경우에는 7배 상승을 보였다. 자, 7배 상승을 보이기 전에 소송이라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소송이라는 부분을 이겨내고 7배 상승했기 때문에 이번 같은 경우는 어떻겠습니까? 비트코인 4차 반감기 7개월이 된 때가 11월 달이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리플이 아직까지는 횡보를 보이고 있지만 항소 때문에 눌리고 있지만 고래들이 이렇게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3차 반감기 때 그때와하고 비슷한 흐름이 분명히 나타날 것이다. 그런 흐름을 고래들이 주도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전에 7배 상승한 게 지금은 10배 이상 상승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비를 하셔야 된다. 어떻게든지 리플에 대해서 물량을 늘려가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계속적으로 드렸어요. 자, 여기 보면 이렇습니다. 2017년, 18년도에 굉장히 거래량이 많이 늘어나면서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냈고 2020년도, 2021년도에도 이렇게 3차 반감기 때 이러한 흐름을 만들어냈다. 자, 이번에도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자, 여기 보면 이 패턴은 2020년, 2021년에도 반복되었지만 모멘텀과 규모에는 약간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XRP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 리플과의 SEC 법적 싸움에도 불구하고 이 알트코인은 2021년 4월까지 1.96달러까지 급등할 만큼 충분한 힘을 모았었습니다. 자, 이런 사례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4차 반감기의 어떤 흐름, 7개월 후에 급등하는 그런 흐름을 이번에도 나타낼 수 있겠다. 자, 2020년도와 2021년도에도 고래들이 상승장을 주도했던 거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고래들의 지갑수가 늘어난다는 건 뭡니까? 바로 4차 반감기 7개월 후인 11월 달에 고래들이 이제 상승을 본격적으로 준비하고 주도하는 그런 시장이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여러분도 만약에 제 생각과 같다고 하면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XRP 관련해서 지금 현재 흐름을 보면 이렇습니다. 예전부터 이런 삼각형 패턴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었죠. 자, 이런 삼각형 패턴 속에서 고점이 계속적으로 낮아지고 저점이 계속적으로 높아지는 이런 박스권의 흐름에서 꼭지점에 도달하게 되면 상승 쪽으로 갈 수도 있고 하락 쪽으로 갈 수도 있다. 이 확률은 50대 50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50대 50인데 어떻게 상승을 너는 예측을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저는 이렇게 답을 드렸죠. 여기에서 매수의 주체가 누구이냐? 앞서서 봤듯이 매수의 주체가 고래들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고래들이 계속적으로 들어오면서 지갑을 축적을 시키고 있습니다. XRP 축적을 시키고 있다는 게 앞서 기사에서도 여러분 보셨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고래들이 주도하는 어떤 흐름을 가질 것이다. 자, 그러면 여러분 고래들이 주도하는데 하락으로 가겠습니까? 아니죠. 상승 쪽으로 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격적으로는 불만이 상당히 많은 지점입니다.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 리플 투자하신 분들, XRP 투자하신 분들 정말 정말 화가 나죠. 당연합니다. 가격적으로 보면 전혀 움직이질 않았어요. 그리고 오히려 손해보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물려 계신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자, 그렇지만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이제 리플 시작되었습니다. 시작되었고 서서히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만든 차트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서서히 준비하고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분명히 상승의 흐름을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된다. 물량 제발 많이 많이 확보하시라. 이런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여기에 있죠. 여기에 차트인데 이전에 2020년도와 2021년도의 차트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보겠습니다. 자, 2020년도 말에 이때 소송이 걸렸을 때 이때 급락을 했었어요. 이때가 저가가 243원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올랐죠? 2021년도 초반까지 가니까 2495원까지 올랐어요. 그러면 거의 10배가 올랐습니다. 자, 그런데 왜 제가 7배, 7배 말씀드리냐면 본격적으로 여기에서 한번 소송 때문에 한번 눌려주고 다시 한번 여기에서 시작점, 그러니까 상승의 시작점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딱 잡았을 때 그때부터 오른 게 7배라는 말씀이에요. 물론 이 저점에서 잡으면 굉장히 좋겠지만 그렇게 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신호를 보고 들어간다고 해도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모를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을 타는 그 시점에서 우리가 정확히 들어갔다고 하면 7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 그런 수익을 우리는 거둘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지난번에 2020년도 말 소송이 걸렸을 때부터 이상한 흐름을 느꼈다, 이런 말씀도 드렸었고, 그때 고래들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 이런 말씀도 드렸었죠. 이후에 큰 폭의 상승을 맞이하고 난 이후에 후회하신 분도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왜? 같이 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 이제는 그 시점에 와 있습니다. 그 시점에 와 있기 때문에 이게 비록 1년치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는 거지만 이게 일봉상으로 보면 분명히 저점을 계속적으로 높여가고 있고, 그리고 이전에 마이너스 9% 항소로 인해서 마이너스 9% 떨어진 이 장대 음봉에 여기에서 시가를 돌파하는 모습만 나타난다고 하면은 분명히 커다란 상승, 이전에 2020년도와 2021년도 이때에 10배 이상 상승했던 그런 흐름을 다시 한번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730원대, 740원대 왔다 갔다 하잖아요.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10배가 상승한다고 하면 7,000원을 넘어섭니다. 이전에도 한번 보여줬잖아요. 그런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도 다시 한번 그런 흐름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7,000원 한번 올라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7,000원 기원하신다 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훈의 경제TV가 이제 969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제 970명. 자, 매주마다 50분 이상씩 저의 채널을 구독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때는 100분까지도 올라올 때가 있더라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 1000명 돌파, 그러면 이벤트를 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이벤트 정말 크게 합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예스24에서 팔고 있는 겁니다. 비트코인으로 돈을 복사하라. 정가가 18,000원이에요. 판매가는 17,010원이고요. 자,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총 1,000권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 채널 구독하신 분들이 총 1,000분이 되면 제가 큰 이벤트를 한다고 했는데 여기에서 10권, 100권 이거 준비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총 1,000분 모두 다 받아가실 수 있도록 1,000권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들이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이것입니다. 심훈경제TV 구독자 1000명 돌파 기념입니다.
여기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책 이벤트 신청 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책 신청 이벤트, 여기에서는 이쪽으로 클릭하셔가지고 문자를 보내시면 되고, 아니면 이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010-8284-1524로 문자 책 하고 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타익남 심훈이었습니다.